네이버에서 서울 개인택시 온라인 교육 검색이라는 걸 치시면 staxi.kr이라는 서울 개인택시 온라인 교육 사이트에 접속이 됩니다. 이건 각 지방별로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 제가 전화를 받고 소개를 시켜드리는 교육기관은 서울 개인택시를 상대로 교육을 하는 교육기관에서 발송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름을 체크하고 이 부분들은 나중에 제가 조금 있다가 바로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기수별로 만 명씩 해서 5기 5번의 교육기관에 대한 부분들을 선택할 수 있고, 이 선택한 날짜부터 일주일 동안 교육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예약 기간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교육을 신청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좀 따라가 보겠습니다. 택시티비. 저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면 서울 개인택시 보수교육 온라인 교육센터라고 해서 이런 화면을 보실 수 있고요. 여기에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쭉 적어 넣으시고 약관을 체크를 하시면 이렇게 넘어갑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넣어서 실명인증이라는 부분들을 체킹을 하시면 다음 창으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전화번호를 적을 수 있는 난이 나오고, 이 부분들은 제가 위에 전화번호를 적어 놓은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증받기라는 버튼을 누르면 문자로 인증 숫자가 4자리가 이렇게 날라옵니다. 예, 사이트 주소는 링크 걸어 놓겠습니다. 문자로 이렇게 인증 숫자가 날라오고, 문자로 날라온 인증 숫자를 여기다 집어넣고 인증하기를 탁 눌러주면, 그러면 온라인 교육센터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예약 중이라는 화면을 보실 수 있고요. 근무 형태를 선택하라고 해서 개인 택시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뭐 다른 선택란이 없어요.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면 개인 택시를 딱 선택하고 나면 본인의 차량 번호를 입력하는 팝업 창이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자기의 본인의 차량 번호를 입력하시고, 그리고 전부 다 입력을 하시고 선택 완료를 눌러주시면, 그러면 이런 안내창이 나옵니다. 본 교육은 4시간 보수교육 과정이고 예약하신 교육 일정에만 수강이 가능하며 해당 기간 내에는 자유롭게 수강이 가능하다. 일주일을 주더라고요. 7일 동안에 4시간의 보수교육 과정을 거치면 교육이 끝나는 부분들이고, 교육이 종료 후에 설문조사가 진행되니 많은 참여를 부탁합니다. 여기에 뭐라고 우리를 써야 되느냐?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오프라인 교육하지 말고 온라인으로 교육해달라. 너무너무 만족한다. 왜 이렇게, 저도 아직 교육을 안 받았기 때문에 어떠한 설문조사가 진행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쓰는 난이 있다면 뭐라고 써야 되느냐? 우리는 이거 의무교육이에요. 우리는 뭐라고 써야 되느냐? 온라인 교육 너무너무 잘한다. 앞으로는 계속 온라인 교육으로 실시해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동 중에는 강의 수강이 불가능합니다. 라고 되어 있죠. 이게 제가 다른 교육을 온라인 교육으로 받아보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택시를 켜놓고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영상이 꺼져요. 진행이 안 되더라고요. 그거 신기하더라고요. 그 프로그램이 그렇게 만들어졌나 봐요. 그래서 딴짓하는 거는 이제 뭐 중간중간에 어떤 요소를 넣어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전화기가 움직이지 않으면 영상이 나오는데 우리가 보통 운전하면서 소리 죽여놓고 틀어놓으면 되지 않겠느냐, 안 통하더라고요. 다른 교육은 안 통하더라고요. 아마 이 교육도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동 중에는 강의 수강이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한 부분들 보면, 이동 중에 택시 영업하면서 또는 이동하면서 내가 어디 목적지까지 가는데 1시간 동안 강의나 듣고 갈까? 안 되더라고요. 아마 그렇게 해놨을 거예요. 그리고 택시티비 동영상 시청 시에는 사용하는 요금제에 따라서 데이터 요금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와이파이 환경으로 접속을 하는 부분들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요금제가 무제한 요금제이신 분들은 그냥 보시면 되고요. 내 요금제가 33,000원짜리 요금제다 또는 저가형 요금제다 이러시면 무조건 와이파이 환경에서 보셔야 됩니다. 이 부분들은 안 그러면 요금제 폭탄 맞으십니다. 이 부분들 좀 주의하실 부분들이에요. 뭐 다른 부분들은 크게 주의하실 부분들이 없는데 이 부분들은 되게 중요한 부분들이에요. 와이파이에 접속하셔서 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그리고 내 요금제가 나는 요금제가 얼마인지 잘 모르겠는데 본인이 핸드폰 요금을 5만 원 밑으로 낸다 이러면 무제한 요금제가 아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난 요금 한 3만 원밖에 안 내는데 그러시면 그냥 와이파이 접속 안 하시고 보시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러면 데이터 요금이 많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이니까 꼭 살펴봐 주셔야 되고요. 내가 요금을 내는데 한 돈 10만 원 내는 것 같은데 그러시면 편안하게 보셔도 되는 부분들이고, 이 부분들이 헷갈리시는 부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느냐 하면 휴대폰에서 지역번호 누르지 마시고요. 114를 누르시면 본인이 가입한 핸드폰 회사 고객센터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가입된 요금제가 무제한 요금제냐 또는 내가 한 달에 데이터를 얼마만큼 쓸 수 있느냐를 확인 한번 하시고 시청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게 귀찮다 그러면 와이파이로 접속을 하셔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와이파이가 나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러면 자제분들한테 물어보셔서 교육을 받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핸드폰 요금 10만 원도 넘게 나올 수 있어요. 이 부분들은 되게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통신사에 전화하셔서 무제한 요금제다 이러면 그냥 실컷 보시면 됩니다. 뭐 쉽게 나는 평상시에 그냥 핸드폰 보는데 드라마도 마음대로 보고 유튜브도 마음대로 봤는데 그럼 그냥 보시면 돼요. 그냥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단계 나의 상태, 진장은님은 현재 예약이 필요합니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예약하기를 툭 누르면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1기수부터 5기수까지가 되어 있고요. 저는 참고적으로 1기수를 신청했습니다. 1기수의 시작 날짜는 예약은 지금 가능합니다. 예약은 지금 가능하고요. 그리고 교육 날짜는 9월 13일 월요일부터 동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만 오늘 이 영상 보시고 예약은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날짜는, 첫 보시는 날짜는 9월 13일부터 9월 19일까지 이 기간 안에 6일 동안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4시간의 교육을 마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저는 아직 교육을 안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교육이 끝나고 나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 부분들은 본인이 편한 시간대에 가서 편한 날짜에 가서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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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 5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편한 날짜를 예약하시고 그리고 선택을 하시고 그리고 다음 칸으로 넘기면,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1기수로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하면 저는 다음 주 월요일부터 9월 19일 일요일까지 요 기간 안에 4시간의 교육을 수료해야 한다. 만약에 세 번째 가서 27일부터 받을래 이러면 요 27일부터 10월 3일까지 안에 4시간 교육을 수료하시면 되는 겁니다. 헷갈리시지 않게 다시 설명을 드리면, 자꾸 반복해서 말씀드려요. 중요한 부분들이니까. 예약은 오늘부터 지금부터 가능하고요. 교육은 본인이 선택한 날짜에 접속을 하셔야 교육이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교육을. 나중에 또 질문 받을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선택을 하고 선택 완료를 탁 누르면 문자가 하나 전송이 됩니다. 본인은 그래서 이렇게까지 선택 완료를 탁 누르면 본인이 아까 처음에 신청했던 전화번호 있죠. 그 전화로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 뭐라고? 9월 13일부터 9월 19일까지의 기간에 예약이 완료되었으니 반드시 일정 내에 교육 이수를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문자가 옵니다. 전 문자로 옵니다. 아까 신청하실 때 했던 전화번호, 요 전화번호로 문자가 날라옵니다. 그러면 교육 받으시면 되는 부분들이고요. 이게 본인이 원하는, 제가 조금 미리 설명을 드리는 부분들은 택시티비 하시는 분들은 좀 혜택을 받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왜 미리 하느냐 하면 5만 명이 한꺼번에 신청하면 각, 아까도 보시면 이게 한 기수마다 이게 10,000명씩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10,000명씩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라 10,000명이 꽉 차면 닫혀요. 그러면 선택을 할 수 없어요. 근데 뭐 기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특별하게 어느 기간에 들어가야 될 부분들은 없어요. 솔직한 얘기로. 왜 그러냐면 반드시 하루만 받아야 되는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뭐 특별하게 어느 날 어느 기수를 선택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본인이 그래도 원하는 날짜에 원하는 주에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교육이냐면 보수교육입니다. 보수교육.